I am wasting all my time. I'm messing up my mind. I only need someone, and I've been waiting for a sign. I'm ready for your touch. I'll never be that guy. I think there's something in my eyes. I cannot see your lies. You think that I'm surprised. Fall back into your trap. Send me all your eyes. Don't you think it's time for something else? I asked for something more. You gave me so much less. I wonder why I stay.
자, 반갑습니다. 백군입니다. 오늘 유월 십이일입니다. 요일은 수요일이고, 오늘은 이제 구매항에서 악바리호 타고 봄갑이, 산란갑이죠. 갑오징어 낚시를 나갈 건데, 뭐 마리수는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보고 출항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늘 사용할 태클은 몬스터코리아에서 이번에 신제품이 나왔거든요. 그 전에 몬스터코리아 오페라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렸었는데, 이번에는 몬스터코리아에서 몬스터코리아 카지노라는 제품이 새로 나왔어요. 그 전에 이제 오페라 제품 같은 경우에가 무게가 한 구십오 그램 정도 이 정도 됐었는데, 이번에는 팔십 그램대, 팔십팔 그램 뭐 이 정도, 팔십오 그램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지금, 지금 들어봐도 지금 요거는 이제 코바쓰리 경량릴이 아닌데도 들고 있는데도 되게
네, 저기 일 번 자리가 장원.
경량의 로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요거 가지고 한번 열심히 잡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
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오!
오케이.
히트!
이거 아닌 거 아니야? 어, 뭐, 우후.
들어, 들어, 들어.
좋았어. <laughs> 좋았어. 자, 오늘 갑오징어 첫 수했습니다. 아니, 산란갑인데 얘는 무게감으로 한 게 아니라 쪽쪽 빨아들였어요. 아주 좋은 사이즈 갑오징어 하나 나왔습니다. Nice. 오, nice. 오, 사이즈 좋아. 어.
아, 빠지, 빠지면 안 돼. 어, 고르라고 찍으려다가.
야, 골라봐. <laughs> 뭐야, 이거야, 이거? 고추장 쪽으로 하는데?
입 쪽을.
입 쪽으로? 알았어. 자, 골라봐. 골라봐. 오, 점점 간다. 점점 간다. 오!
꼬놈이래, 꼬놈이래, 꼬놈이래.
고추장? 고추장? 이거? 알았어. 새끼, 들어가. 고추장. 왔어.
왔어.
뭐냐? 히트, 히트, 히트.
나 나오고 있었네? 어, 나오고 있었네? 이야.
역시 캐스팅이구만. 캐스팅이 답이구만. 자, 이 <laughs> 캐스팅에서 또 하나 건져 올렸습니다. 어, 이번에도 사이즈가 괜찮은 갑오징어 하나 올라왔습니다. Nice.